안녕하세요, 또동티비의 똥입니다. 와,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요 아이스크림 슬라임이 오늘은 투를 할 건데 요 슬라임이 더, 더 느낌이 좋아졌어요. 한번 보실래요? 손은 한 개도 안 묻어요. 자, 그럼 바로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그럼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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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네, 한번 뜯어볼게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마이쭉 슬라임이 있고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슬라임 키트입니다.
어, 아까는 비슷했는데. 네, 이렇게 뜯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좋아. 이렇게 안에는 예전이랑 똑같이 되어 있는데, 어, 똑같이는 아니네요. 보실래요? 자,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음, 첫 번째 준비물 똥 두 개, 껌 두 개, 흔한 남매 스티커 한 개, 리뉴 한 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있잖아, 이상한 점이 있어요. 얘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봐요.
랜덤이에요.
어, 그런 거예요?
여섯 개 중에 네, 여기 여러 가지 색깔 중에
응. 그래서 제가 딸기 빼고는 다 좋아하는 건데요. 제가 민트 초코칩을 제일 좋아하는데 나왔어요.
네. 네.
와. 자, 그럼 어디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얘.
여섯 가지 색깔 중에 세 가지만 나온다 돼 있어요.
여기다 전 좀 큰 통을 할 거예요. 얘는 들어가고, 얘로 전 할게요. 자, 이 통을 할게요, 저는.
네.
저번처럼 뜯어요. 좋아. 제가 핸드크림을 발라가지고.
네. 사 대 일이래요.
자, 이,
사 대 일의 비율이니까 어쨌든 넣어보세요.
요게
많이 넣어보세요. <laughs>
됐어요. 너무 많네.
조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슬라임을 그 색깔로만 할 거죠. 한 가지 색깔만.
네.
그러니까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됐어요, 됐어요. 어, 너무 작나? 하지만 다른 친구들이 좀 떨어졌잖아요.
네, 많이 쓰세요.
이제 좀 됐죠?
네네, 이 정도는 된 것 같죠.
됐어요.
그리고 소매를 좀 걷어주세요.
이제
슬라임이 묻을까봐 걱정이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activator를 조금씩 넣어주라고 하네요.
네. 두 숟갈이요. 아니, 이번에는 네 숟가락.
네, 네 숟가락 정도인 것 같아요.
저번에 어, 이 요 슬라임 어떻게 잘 되냐면요. 글루 요, 요 액티도 조금 많이 넣고 그리고 물풀도 많이 넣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네, 마지막 됐어요.
네.
좀 너무 많이 넣으면 떨어졌어요.
네, 그렇게 해서 열심히 또 저어주면 됩니다.
네. 오, 와, 느낌이 이게 뭐죠?
<laughs> 어, 열심히 저어주시다가 또 상황을 봐가면서 조금 더 activator를 조금 더 넣어주시고.
이게요, 이게 뭐예요? 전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슬라임 같지 않나요? <laughs>
응. 이게 뭔 슬라임 같아요?
좀 더 열심히 저어주다가 원래 사 대 일의 비율인데요. 만약에 조금 어, 오, 밖으로 많이 나왔어요. 살살 저어주세요.
이게 제일 살살인데요.
네.
제 생각엔. 오! 아직까지는 좀 느낌이 좋네요. 하지만 떨어지진 않아요.
네.
조금 물풀 더 넣자요.
네.
너무 적었나. 쿠키앤크림이랑 민트 초코칩이랑 비슷하네요. 한 스푼 넣어줍시다. 한 스푼.
눈금이 좀 더 있으면 사 대 일의 비율을 맞추기 좀 더 쉬운데요.
뭐가요?
눈금이 없어서 조금 맞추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음. 하지만 어쨌든 열심히 저어. 근데 너무 세게 저어주시면 안 돼요. 음.
뻥이 왜 이렇게 작나? 그게 고민이다. 이게 슬라임이에요?
네, 계속 하다 보면 된대요.
와, 슬라임이다. 하, 아니다.
<laughs>
와, 물이다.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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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 대 일의 비율을 적절히 섞어서 열심히 계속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손으로 할게요.
조, 조금 더 저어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럴까요?
네.
자, 손으로 하면 한 달 걸립니다. 아니, 손으로 하면 일 년 걸립니다. 실제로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손으로 해볼까요?
음.
자, 일 년 걸리면 안 되니까요. 일 년 걸리면 요 영상 끝납니다.
<laughs>
요 슬라임이 일 년까지는 아닙니다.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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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뭡니까?
아이스크림 슬라임은 이미 색소가 들어가 있어서 만들기는 좀 더 간편하네요. 다만 비율을 좀 더 잘 조절해서 많이 섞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것보다는 슬라임이.
네. 조금씩 activator를 더 첨가하면서 네, 더 넣어주겠습니다.
activator 더 넣어주세요. 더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잠시 어, 마무리 한번 해주실게요. 이에서 조금 더 완성된 형태로 슬라임을 갖고 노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 영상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은 투에서 만나요. 안녕.
네.
안녕.